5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랬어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다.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다. 이것이 사람의 실존이라는 거죠. 아담과 하와의 후손, 셋으로 이어지는 소위 경건한 자들의 후손과 가인으로부터 지속되는 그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계보를 우리는 보고 있는데, 노아까지 10대를 내려오면서 이 죄악이 얼마나 강력한지 믿는 사람들까지 다 삼켜버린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든 사람은 시대의 아들이잖아요. 2025년을 살아가는 우리 이 시대가 주는 문화와 가치관이 있고, 어떤 사람들도 그 시대를 벗어나기 어려운 거예요. 어떤 사람이 다 글을 너무 잘 썼다, 훌륭한 글을 썼다. 사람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는 이상 그 시대에서 교육을 받고 그 시대의 부모의 영향을 받고 그 시대 사람들과 교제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 시대의 한계 속에 들어있단 말이죠. 그만큼 시대의 영향을 받고 살게 되는 것이에요. 그 족보에 보면 노아의 아버지가 누굴까요? 라멕이라는 사람인데, 라멕이 182세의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지으면서 뭐라고 했느냐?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그렇게 했어요. 노아의 뜻은 안위, 쉼, 그런 뜻이거든요. 라멕이 살아가던 그 시대에, 그러니 이제 위로부터 하면 9대까지 되겠죠. 9대의 세월을 거슬러 오는 동안에 죄악은 점점 더 많아지고 믿는 사람 셋의 후손들이 별도로 어디 섬에 가서 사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 시대 속에서 살아가는데 점점 경건한 자들이 살아가기가 고단하고 힘든 거예요.
그러면서 내 아들이 노아가 이렇게 경건하게 살고자 하나 이 세대 속에서 너무나 그 씨름이 힘겨운 모든 주의 백성들을 위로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 아들을 보고 사람이 마음에 쉼을 누리고 아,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구나. 그런 우리 아들이 됐으면 좋겠다. 그 이름이 노아인데 라멕이 노아를 낳은 후에 595년을 살았다 그랬어요. 홍수가 언제 발생했지요? 노아가 600세에 발생했어요. 노아가 595세에 아버지 라멕이 죽었다는 이야기죠. 방주를 몇 년 동안 지었다 그랬어요? 120년 동안. 이 해석이 그 120년이라는 것이 사람의 연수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켜보시는 유예 기간에 120년을 말한다고 하면 방주를 짓는 세월이 120년이니까 115년 동안 이 아버지가 살아있었다는 이야기야. 또 계산을 이렇게 해보면 아이들은 노아가 500세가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뭐 쌍둥이가 아닌 이상 또 몇 살 터울인지는 우리는 모르지만 성경이 500세가 된 이후에 이 아이들을 낳았다 그랬으니 500세, 600세, 120년이니까 적어도 480세에, 맞죠? 노아가 480세에 이제 셈을 낳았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노아의 아들들은 유년 시절에 적어도 큰 아들이 20살 되었을 때 홍수가 내려쳤단 말이죠. 그러면 뭐 30년 터울이 아닌 이상은 이 아들들은 태어나서 유년 시절을 거치면서 처음으로 눈에 본 게 뭐예요? 우리 아버지는 방주를 짓고 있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애가 5살, 6살 될 때 놀면서 어디서 놀았겠어요? 방주 짓는 데서 아버지 이건 뭐예요? 아버지 이거 뭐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우리 아버지하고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또 방주를 세상이 물에 잠기고 계속 물이 차오르면서 방주가 떠올랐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방주는 산에 지은 게 틀림없어요. 배를 왜 산에서 짓나? 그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궁금함을 가지고 아버지는 말했을 거 아니에요? 그 아들들에게 계속 하나님의 계획을 말해줬을 거 아니에요? 그럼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 전에 노아의 아들들 3명이 그런데 아버지, 비는 언제 와요? 비는 언제 와요? 홍수는 언제 와요? 하는 세월이 20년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의심의 구름을 걷어내는 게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내 아들의 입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다. 하나님이 날짜는 안 가르쳐줬어요. 방주를 지으라고 이야기를 했고 하나님이 심판한다고 이야기를 했지 이제 5년 남았다, 10년 남았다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러니 이 믿음을 입증해야 되는 1차적인 책임이 어디에 있느냐? 내 아들들에게 있다 이 말이죠. 노아에게 사촌들이 없었을까요? 노아에게 사촌들이 없었을까요? 예, 이렇게 가면 오늘 새벽에 잠이 다 깨죠. 지금 성경에 없는 이야기가 좀 어디로 가나 싶지만 우리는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에 너무 없는 것을 소설 써서는 안 되고, 라멕이 노아를 낳은 후에 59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다 그랬잖아요. 그럼 노아는 형님들이 있었고 동생도 있었을 것이고 그러면 사촌들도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말하기를 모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다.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해서 심판할 수밖에 없다. 남은 사람은 노아 한 사람 남았다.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노아의 형제들도 다 쓸려갔다는 이야기예요. 노아의 사촌들도 다 쓸려갔다는 이야기예요. 심지어 노아를 낳고 나서 우리 아들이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사람들을 쉬게 하고 안식을 주는 위로하는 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믿음으로 키웠던 아버지도 하나님의 주목함을 그렇게 받지 못했는 거 아니냐. 하나님이 정말 긍휼을 베풀어 주신 것은 홍수 나기 5년 전에 라멕이 죽어요. 그 앞에 선조들 오래 홍수 나기 5년 전에 아버지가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라멕은 내 아들 노아가 115년 동안 배 만드는 것을 지켜봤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성경은 이미 사람의 죄악이 가득해서 나의 영을 사람과 함께 두지 않겠다 하면서 120년간 내가 지켜보겠다. 그 120년의 세월 속에 노아의 아버지 형제들도 다 들어가는 것 아니겠어요? 오늘 아침에 우리는 이런 대목들을 쭉, 이런 것이 바로 행간을 읽어낸다 그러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자기 마음대로 상상해서는 될 일이 아니에요. 성경이 정확하게 말하는 것들을 고리 삼아서 그 사이에 있는 스토리들을 읽어내고 신앙의 메시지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은 너무 중요하죠. 그렇지 않으면은 신천지처럼 되는 거예요. 성경에 이렇게 쓰여 있잖아, 이렇게 쓰여 있잖아, 이렇게 쓰여 있잖아. 기계적으로 구구단 외우듯이 성경을 읽어나가면은 그것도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 읽고 은혜 받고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한다는 것은 간단치가 않은 거예요. 성경도 잘 읽어내야 되죠. 이만큼 죄가 강력하다는 거예요. 경건한 자손들 저 너머에 어디에 죄인들이 한 무더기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부모 형제 가운데도 다 들어와 있는 것이고 심지어 내 가정에도 내 자식들에게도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 믿음을 지켜내는 사람이 되고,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말이 뭐예요? 다 잘 살고 싶지만은, 그러나 다 신앙생활 잘하고 싶지만은 결국은 다 쓸려 내려가는 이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유지할 수 있었느냐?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한 세상 살면서 끝에 가봐야 진짜 웃는 사람이 웃는 거예요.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진짜 웃는 거예요. 마지막 꼬리인치 좀 통과하는 사람이 진짜 승리자예요. 우리 모두는 지금 얼마를 살았든지 간에 아직 웃을 수 없어요. 목회자들도 야, 지금 뭐 교회 부흥하고 텔레비 나오고 막 책도 써내고 막 어디 강사로 막 초청받아가고 정말 뭐 엄청 된 것 같잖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1등으로 가다가 마지막 한 바퀴 돌 때 엎어져 버리면은 그냥 꼴등인 거예요.
끝까지 마침표 찍어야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인 거 그게. 끝까지 달려가고 결성 테이프를 끊는 게 내가 달려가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안 되는 건 거예요. 우리 교회도 70년을 달려왔는데 얼마나 수고. 우리는 다 앞서가신 분들의 수고를 귀하게 여기고 또 연로하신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감사히 받아야 되겠지만, 어느 누가 교회를 섬기면서 대충 건성건성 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교회마다 열심히 하고 하는데 어떤 교회는 중간에 문 닫기도 하고 어떤 교회는 공중분해가 되기도 하고 파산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우리가 이제 미래를 준비하고 우리 교회가 기지개를 켜고 정말 이 지역사회를 내다보고 장담은 못하지만, 우리가 장담은 못하겠지만 하나님 앞에 꿈을 꾸고 전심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올려드리는 것까지 할 수 있고 그 이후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요. 이번 주일날 성악가가 옵니다. 나름 꽤 유명한 사람이에요. 제가 제일 인상 깊었던 말은 성악가는 온 몸이 악기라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은 노래 잘하네 그렇게 말하고 말지만은 똑같이 노래 부르는데 어떤 사람의 노래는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거예요. 똑같이 악보 보고 똑같이 기술 배운 대로 막 소리 내는데 어떤 사람의 노래는 그냥 왠지 악보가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박자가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다 맞노고 합격점 100점인데 어떤 사람의 노래는 들으면 날려가는 거예요. 그냥 잘하네 잘하네. 그런데 어떤 사람의 노래는 심령으로 파고드는 거예요. 어떻게 노래가 심령으로 파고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 성악가는 온몸이 악기다. 건강관리도 해야 되지, 영성관리도 해야 되지, 하나님 앞에 자기가 엎드려야 되지. 기술적으로 노래 부르는 게 아니라 온몸으로 불러야 그 사람의 심령을 움직이는 노래가 되니, 그래요. 온몸이 악기다. 그 말이 제일 오래. 마찬가지예요. 우리 목사들도 온몸이 목회인 거예요. 설교하는 거, 설교 잘하네. 이게 목회가 아닌 거예요. 예. 빈틈없이 설교하네. 칭찬이 아니에요. 칭찬이. 군더더기가 없어 칭찬이 아니에요. 이런 게.
사람의 심령에 들어가는 설교가 그것이 귀한 것이고, 우리 모든 사람은 돌아다니는 악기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런 거를 잘 하려면은 우선적으로 우리가 경건 생활이 돼야 되고, 어떻게 할 거예요? 경건 생활을. 공예배 나오고 주일 지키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계속 내어놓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살아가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보실 때에 노아가 있구나. 내가 말할 사람 한 사람 세상에 있네. 내가 상의할 사람 세상에 한 사람 남아있네. 노아한테 이야기하. 지금 그 이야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청양동 축복교회가 있네. 다른 교회를 폄하하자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교회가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 걸고 싶고, 어떻게 하면 되겠냐? 어떻게 하면 되겠냐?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고 들림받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건강 주셨습니다. 주의 얼굴을 구하려 나왔습니다. 회개하고 자복하고 주의 은총을 구하며 새 사람 되어 오늘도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보실 때에 손을 내밀고 싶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인생 되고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